Hello? 자, 다시 가보자. <clears throat> 역함수가 존재한다. 언제죠? 다 같이 언제일 때? 1대1 대응일 때. 1대1 대응인 것을 찾아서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네요. 역함수를 구하시오. 역함수를 구하는 것은 누구를 구하는 행위냐면 x를 구한다가 역함수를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X를 구할 겁니다. 얘는 그럼 어떻게 되지? Y 더하기 2는 4x. 그러면 4분의 y 더하기 2는 x. 마지막에 뭐 해야 돼요? x하고 y를 바꿔줘야 돼요. 자, 마지막 단계 y는 4분의 x 플러스 2 이렇게요. X를 구하는 겁니다. 역함수를 구하는 거는. 이것도 역함수를 구하려면 x를 구하세요. 좀 편하게 하려면 처음부터 x랑 y랑 바꿔도 됩니다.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처음부터 x랑 y랑 바꿔도 돼요. 이렇게요. 처음부터 x랑 y랑 바꿔서 y를 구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2분의 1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3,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자, 역함수 구해볼까요? F inverse B. 역함수는 거꾸로 화살표를 바라보면 됩니다. 여러분, 거꾸로 보면 돼요. F inverse B 얼마입니까? 1. F inverse inverse 2는 inverse가 두 번이 되면은 그냥 원래 함수하고 똑같아요. F2 값 구하세요. 얼마? C. 그 다음에 자, 이거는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잘 봐. 4라는 친구를 F를 거쳐가면 D. 그 결과를 다시 역함수를 거쳐가면 다시 4. 역함수하고 inverse는 만나면 사라진다. 역함수하고 inverse하고 만나면 사라진다. 말 이해되니? 계속할게요. 자, F inverse 5는 자, 이렇게 F inverse 값을 구하라고 나왔을 때에는 inverse를 역함수를 구해서 대입하는 게 아니라 원함수로 바꿔서 풉니다. 원함수로. 다시 얘는 그러니까 5는 FA입니다로 바꿔서 푸는 거예요. 알겠어요? 5는 FA입니다 라고 바꿔서 푸는 거야. 그래서 5는 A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요 라고 풀 수가 있습니다. 되었습니까? 그럼 A는 얼마가 되나요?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요, 이거는 이제 a는 f의 마이너스 2를 구하시면 돼요. F의 마이너스 2는 얼마죠? 7. 알겠니? 민주 시험 범위, 아니 시험 언제 보죠? 혹시 날짜 알아요?
기말고사요?
네.
21일, 21일, 22일, 20.
언제요? 12월.
네.
아, 12월이죠? 11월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알겠습니다. 3학년들이 지금 11월 말이죠. 그쵸? 이번 달 말. 숙제를 그럼 지금부터 주기 시작해야겠네. 이제 남아있는 게 얼마 안 남았잖아요. 통계하고 그 다음에 원주각 좀 남았잖아요. 숙제는 좀 미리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주 남았지 이제? 2주 남았나? 다음 주 일주일, 다음 주 수능주 2주, 3주차, 2주 반 남았네. 2주 반 정도 남은 것 같지? 시험 거기서 보네 지금? 그러면? 그러겠네. 비슷한가? 11월 말 정도?
12월 초.
거기 11월 초? 알겠습니다. 시험 대비는 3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무게중심을 많이 두지 않을 겁니다. 선생님이. 각자 일단은 시험 공부 해주시는데 숙제만 일단 나가도록 하고, 그거 이제 한 많은 시간 쓰기는 힘들고, 정말 이번엔 정말 짧게 한 일주일 정도만 짧게 하고 토요일 날 나와서 교과서 푸는 것 정도로만 관리를 좀 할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시험 때문에 고등수학이 막 2주, 막 3주, 4주 이렇게 시험 대비 기간을 내가 2주만 잡아도 시험 보는 기간들이 있고 또 각각의 시험 보는 기간들이 다르거든요. 애매하게 되면 한 4주 잡아먹어, 잘못하면 4주 잡아먹어서 그렇게까지 시간 투자하기 너무 아까워요. 지금은 그냥 무조건 고등수학에 초점 맞추도록 할게요. 일단 각자 시험 준비들은 잘하고 계셔야 됩니다. 선생님 말하지 않더라도 선생님 숙제를 혹시라도 뭐 누락시킨다 하더라도 3학년 2학기 거는 알아서 조금씩 자기 거 단원도 맞게 풀고 계시면 돼요. 이해했어요? 자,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Fx가 1차 함수인데요. f-3은 마이너스 3이라 나와 있고 f inverse 7은 2라고 나왔네요. 역함수는 거슬리니까 무조건 원함수로 바꿉니다. 무조건 원함수로 바꿉니다. f2는 7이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우리는 마이너스 3,3을 대입하고 2,7을 대입해서 잠깐 여기 이쪽에서 네, 됐어요. 7시 되면 넘어와요. 2,7이라고 해서 대입해가지고 AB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아시겠어요? 마이너스 3,3, 2,7. 이해되니? 네. 그 다음부터는 대입해서 푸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 2a 플러스 b는 7. 계산은 하지 않을게요. 두 번째, f inverse 2가 0이다 를 바꿔줍니다. 뭘로? f0은 2다 로 바꿔줍니다. 배웠나요 이거? f2는 0이다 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ff0은 f0이 2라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그러니까 f2는 3이다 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f0이 여기서 이미 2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됐니? f0이 이미 2니까. 이해했어요? f2는 3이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몇 컴마 몇? 0,2하고 2,3을 대입해서 a, b를 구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 정도는 선생님이 나머지 마무리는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할 거예요. 자, 150번도 볼 겁니다. 자, 이 아이는 어떤 거예요? F inverse에 G의 A를 했더니 그게 1이다. 역함수는 거슬리니까 전부 다 제거를 합니다. 우변으로 넘기면 그대로 제거가 됩니다. 넘어가면 얘는 좌변은 뭐가 남고? FA가 남고 우변은 뭐가 돼요? F1이 되는데, 자, 이 과정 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말씀해 주세요. 자, 설명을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 진영 이거 알겠니?
네.
현우 이거 알겠니? 승민 여기 알겠니? 얘가 넘어가면 F가 되는 거 알겠어요? 네. 다니 알겠니? 민주는? 좋아요. 이 상태로 놔두고 이제 대입을 하세요. GA는 뭐예요? A 빼기 1이요. F1은 뭐예요? 4 빼기 2요. 그래서 A는 얼마? 3. 그러니까 역함수를 사용하려고 하지 말고 그 역함수를 원함수로 바꿔서 표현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라고 하는데 역함수는 언제 존재한다고 했냐면 이 함수가 뭔데 1 대응? 1대1 대응일 때 가능하니까. 이거는 우리가 1대1 대응 문제를 푸는 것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그래프를 그려요. 이 그래프를 그려. 1보다 클 때에는 2x, 여기가 그러니까 x는 1이야 얘들아. 경계선. 여기가 딱 x는 1이라는 경계선인데 그것보다 큰 부분, 이 부분에서는 2x래요. 적당히 그려 2x. 대충 기울기 2가 되게 그리면 되겠지. 예, 이게 y는 2x야. 이 점의 좌표만 알고 계세요. 이 점의 좌표는 1, 얼마입니까? 2가 되겠네요. 맞죠? 그렇다면은 여기에 있는 이 직선은 1보다 작은 이 직선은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니? 이 부분에서 연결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연결이 되고 기울기는 음수이면 안 되고 반드시 양수여야 되죠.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y는 1-kx에 플러스 2k. 네. 이 친구가 몇 컴마 몇을 지나고 1,2를 지나고 그리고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돼요. 1 대입하면 2가 나오는지 봐볼까요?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2-2k 플러스 2k니까 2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얘는 1,2를 지나갑니다. 1,2를 지나가. 확인됐어. 기울기가 뭐이면 돼? 양수. 기울기가 뭐였냐면 2의 1-k가 기울기인데 얘가 양수여야 돼요. 양변 2로 나누면 1-k가 양수. 그래서 k는 누구보다 작아야 돼요? 1보다 작아야 합니다. 됐나요? 이해했어요? 자, 안 됐으면 꼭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100, 여기 지금 1대1 대응하고 완전히 문제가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습니다. 1대1 대응편하고. 진짜 완전하게 똑같습니다. 완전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fx의 역함수가 이거랑 똑같다. 이렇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합니다. 네. Fx에다가 f의 inverse x를 합성하면 그 결과는 뭐가 나온다고요?
집어넣은 게 그대로 나온다고. 그럼 뭐가 나와야 돼? X. 역함수하고 원함수가 나왔을 때에는 이 식을 쓰고 시작하세요. 그래서 거꾸로 써도 되나요? 어떻게 해요? F inverse x를 f에다 집어넣어도 되나요? 당연하게 됩니다. 둘 중에 편한 거 쓰셔도 거의 무방합니다. 됐나요? 자, 그럼 해보죠. Fx를 집어넣어 볼게요. F inverse x에다가 2분의 1x 플러스 a를 집어넣었더니 x가 돼야 된대요. 오케이, f inverse에다가 2분의 1x 플러스 a를 집어넣으면 b에 2분의 1x 플러스 a에 마이너스 2는 x가 돼야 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좌변 정리하니까 2분의 b x 플러스 ab 마이너스 2가 x가 되니까 항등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2분의 b는 1이 되어야 되고 ab 마이너스 2는 0이 돼야 되네요. 항등식이니까. 이해하시나요? 그래서 b는 2가 되고 a는 1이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원함수와 역함수 나왔을 때 합성하는 거에 이거 더 해볼게요. 복잡하게 나와 있습니다만 괜찮아요. 얘들아, 한 번 더 이야기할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 한 번 더 이야기할게. 이거 둘이 합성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넣은 게 그대로 나온다고요. 여기다가 x를 넣으면 x가 나오고 2x를 넣으면 2x가 나오고 2x 플러스 1을 넣으면 2x 플러스 1이 나와요. 그냥 사라지니까. 내 말 알겠니? 그래서 이 문제 잘 봐. 이거 그냥 푸는 방법이 다양하지만 난 너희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어차피 f inverse에다가 저 f를 집어넣으면 넣은 게 그대로 나오거든요. 넣은 게 그대로 나옵니다. 여기에다 네모를 집어넣으면 네모가 그대로 나온대요. 근데 여기에 지금 뭘 집어넣으면 딱 이 문제 풀기가 좋겠니? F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니? 3x-2가 들어가 있잖아요. 3x-1 여기다 넣으면 좋지 않겠니? 그럼 3x-2가 나오는데 이렇게.
사실 좀 어렵게 내가 풀고 있거든요, 선생님이. 그러니까 정말 단순한 과정으로 풀 수 있지만 한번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여기 혹시 받아들여지니? 이거 잘 정리해놔야 돼요. 해설지는 이렇게 풀어져 있지 않으니까. 그래요. 그럼 이제 식을 쓰는 거죠. F의 3x-2는 6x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는 이거 이제 치환해서 f inverse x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거를 t라고 치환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공간 좀 부족하니까 6x 플러스 1을 t라고 하면 x는 1 이항시키고 6으로 나누면 x가 되겠네. 그래서 f inverse x를 구하면 f inverse t는 x 대신에 이거 집어넣으면 3에 6에 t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 그래서 f inverse t는 2분의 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통분해서 정리하면 2분의 t, 얘가 2분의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f inverse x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a는 2분의 1, b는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일단은 RPM 숙제가 좀 애매해졌는데요. 숙제 한번 RPM 봐보면은 여기까지니까 어? 다 해도 되겠는데? 여기까지다. 71페이지까지. 이게 11월 며칠까지니? 7일까지. 그 다음에 연습 문제도 드릴 거예요. 자, 다시 연습 문제 121번까지.
127번까지. 121번과 127번까지입니다. 알겠니? 자, 월요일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수요일날, 다음 주 수요일날 학원이 쉬는 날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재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명제 부분과 절대부등식 다음 주 월요일 재시험 보고요. 오늘 공부하시는 분들은 남아서 더 공부하고 가도록 할게요. 잠깐 쉬었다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 좀 끊어주실래요?